만들기 쉬운 갈비찜 시작할게요. 돼지갈비 일 킬로그램 준비해 주시고 끓는 물에 오 분 데쳐줄게요. 잡내 제거에 좋아요. 양파, 당근, 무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요. 파는 큼직하게 썰어줄게요. 당근 돌려깎기 한번 해주시면 모양 이쁘게 나와요. 데쳐준 갈비는 찬물에 헹궈주시고 냄비에 무 깔고 갈비 넣어줄게요. 양념은 간장, 맛술, 설탕, 코인 육수, 간마늘, 물 넣어주세요. 중불에서 삼십 분 정도 끓여줄게요. 이때 표고버섯도 준비해 주시고요. 고기가 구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 준비한 야채 넣어줄게요. 당근, 양파, 표고버섯, 대파 올려주시고요. 뚜껑 덮고 이십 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. 먹기 전에 후추 톡톡 참기름 쪼로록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